KB스타즈 인바운드 패스, 첫 패스 박지수가 잡았습니다. 골밑 전진합니다. 박지수 성공입니다. 그렇죠. 굉장히 빠르게 박지수 선수가 집어넣었어요. 짧았어요. 자. 나갑니다. 챔피언 결정 사 차전 사십오 분의 마라톤 승부. 오 차전까지 가네요.
오늘 경기요?
보시는 분들 재밌지 않았을까요?
보시는 분들은 재밌었지만 저희는 정말 와 <laughs> 다 생각하고 싶지 않아요.
코트에 저거 반짝반짝거리는 거 다 저희 침이에요. <laughs> 피땀 눈물이 <laughs> 저기.
진짜 피땀 눈물이다 진짜.
아, <laughs> out of bounds 상대팀한테 갖다 주는 거.
<laughs> 힘들었다 진짜. 음,
십 초 왔을 때 카운트다운을 해보죠. 어, 여기서 어, 놓쳤어요. 어, 놓쳤습니다. 여기서 동점을 공격. 정리가 안 됩니다. 칠십팔 대 칠십팔.
그때 근데 빨리 그때 그러고 미스를 하고 끝난 게 아니라 어떻게든 연장에서 이겨야 되니까 그걸 빨리 정신을 차리고 싶은데 좀 마음으로 타격이 엄청 컸는데 너무 고마운 게 선수들이 아무렇지 않게 아니 괜찮다고 시간 남았다고 하면 된다고 그렇게 얘기해 준 게 너무 큰 힘이 됐던 것 같아요.
오히려 전반전이 힘들었죠. 그게 숨통 전반전이 정말 힘들었어요.
나도. 너도 더 힘들었어 차라리.
네.
나
시작하자마자 그 뭔가 기싸움에서 이겨야 되니까 약간 그런 부분에서 좀 그랬던 것 같아요.
그거 나왔나요?
한 사람 따돌리고 발 빼면서 던지는 강아정! 연속 득점! 강아정 선수 대단합니다.
이상하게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. 사람들이 다 나만 안 불어주는 것 같고 삼성도 삼성 나름대로 뭐 지수가 다 세세칸인 것 같고 <laughs> 그런 거 있잖아요. 근데 그런 부분에서 좀 한별 언니랑 약간 팔꿈치 맞고 또 약간 신경전도 있고 하면서 너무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맘대로 하세요. 어차피 쓰지 말래도 쓸 거잖아.
<laughs> 이미 하이라이트 클립으로 나왔을 수도 있어.
여농티비 놈들, 이놈들.
<laughs> 일 차전 지면서 정말 너무 후회가 많이 됐던 게 이제 막 짜증도 많이 내고 안 된다고 막 이렇게 막 포기하는 약간 그런 모습을 제가 스스로 너무 그런 것 같아서 그게 정말 제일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던 이기던 그냥 그런 거 좀 짜증 좀 안 내고 정말 좀 일관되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언니들은 왜 그렇게 맞고만 있냐고 해요. 근데 전 스스로 좀 눌러야겠다 생각을 해서 네, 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이제 근데 화낼 힘도 없어요. <laughs> 사실 힘이 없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그 시간에 빨리 백커트 해야 돼.
어, 빨리 백코트를 해야 돼서 그냥 가야겠다 약간 이런 느낌.
<laughs> 했지. 우리 팬들 이미 했지.
저희는, 저희는 믿어요. 그냥 믿어 의심치 않아요.
나 저, 맞아.
팬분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. 용인에서. 우리 팬분들.
차전 끝나고 이제 밖에서 팬분들이 인사하는데 그때 다 얘기하더라고요. 용인 예매했으니까 꼭 약속 지켜요. 이게 다 먼저 팬분들이 그러더라고요.
<laughs> 저희는 진짜 어느 원정을 가도 팬분들이 저희 홈인 것처럼 해주시기 때문에 믿고 있습니다.
맞아.
어, 저희가 너무 힘든 상황이었는데 청주에 와서 팬분들 기운을 얻고 이렇게 오 차전까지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뭐 얼마나 많은 분이 오실지는 모르겠지만 뭐 오시는 분들 또 집에서 보시는 분들도 저희 응원 끝까지 많이 해주시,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화이팅!
화이팅!